kbs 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 백삼십사 번째 이야기. 안녕하세요. 아나운서 이현주입니다. 아홉 살 정민이는 여관이 익숙합니다. 연로한 아빠, 정신질환을 앓고 있는 엄마와 같이 사는 정민이에겐 여관이 집이었습니다.
아마 없으면은 그래도 막 이리저리 다니면서 막 이제 노숙자 생활을 하겠더만 아 때문에 도저히 안 돼가지고 죽어도 같이 죽자. 그 옆에 있는 여관을 들어갔어요.
하지만 여관에 있으면서 학교에 들어갈 순 없는 상황. 무릎이 아파 일도 할 수 없는 아빠지만 정민이를 위해 살 집을 찾아 나섰습니다.
마침 아가 이제 여덟 살에는 꿈에서 거처가 없었기 때문에 학교를 못 였고, 원래는 학교를 여야 되는데 보니까 달세 십오만 원짜리가 있더라고. 아이고 됐다 싶어가지고 방을 한 달에 십오만 원 주고 얻었어요. 초등학교 요 가까운.
한 번도 제대로 된 집에 살아본 적이 없는 정민이네 가족. 언제 또 떠돌이 삶을 살아야 할지 모릅니다.
지금 당장은 막 단돈 일, 이백만 있으면 방을 옮겼으면 싶고, 지는 커서 뭐 하고 싶니? 선생하고 싶대.
선생님 되고 싶어. 공부가 열심히 공부할 거예요. 아파트 좋은 데 사고 싶어서요.
여러분의 따뜻한 손길이 희망의 빛이 됩니다. 에이아르에스 공육공 칠공공 일오팔공, 공육공 칠공공 일오팔공. 한 통화 삼천 원으로 희망을 선물해 주세요. kbs 라디오 연중기획 희망충전 대한민국은 초록우산 어린이재단, 카카오톡, 아람코, 그리고 청취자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에이아르에스 공육공 칠공공 일오팔공, 한 통화 삼천 원입니다.